아, 하품한다. 아, 하품했다. 엉덩이 잡아먹자. 엉덩이 잡아먹자. 피곤해서 지금 찍고 있었네? 이 애정을 한번 이렇게 보여주자. 대답해. 말해봐. 강아지.
안녕. 아침 인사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지? 말할 수 있을 것 같지? 좀 있으면 말할 것 같아.
안녕하세요 해봐. 너무 길면 hi, hi 정도로 할 수 있지. Hi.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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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게? 야, 너 바보 아니야? 니 강아지 맞아? 강아지 원래 냄새 잘 맡는 거 아니야?
이제 안 죽는다. 이제 안 죽는다.
강아지도 비염 있나? 너 어떻게 그렇게 세 번 내내도 못 맞춰? 너 진짜 바보다. 알았다, 진짜 바보다. 강아지는 냄새 이렇게 못 맡는 강아지 나 진짜 본 적 없거든? 니 진짜 바보다. 나 이제 알았다. 와. 어떻게 틀린 것만 골라? 그래서 마지막에는 여기를 옮겨줬거든?
그니까.
근데 여길 골라. 진짜 닌 똥멍청이다, 똥멍청이. 난 냄새를 이렇게 못 맡는 강아지. 닌 진짜 닌 안 되겠다.
바보 강아지 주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곤란해요. 유치원에 보내야 될까 봐요. 공항에서 마약 수색하고 이런 거 못하겠다.
절대 못하겠다. 바로 잘릴 듯.
너 돼지기만 하고 너 돼지병만 걸렸구나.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네?
충격받았어.
바보. 바보다! 바보 강아지다! 바보 강아지입니다. 냄새도 못 맡는 바보. 내가 봤을 때 비염 있다 얘.
<laughs> 아니, 비염이라니까. 드디어 나온 유경씨와 진희씨. 근데 또 멈췄다.
또 멈추고 말았다. 무엇을 하나 자세히 지켜보니 입술을 바른다.
3시간을 꾸몄는데도 덜 하고 나왔다. 그리고 유경씨가 빌려준 글로니.
3시간 중에 1시간은 유튜브를 본 유경씨.
진희씨는 지쳤다. 집에 가고 싶다.
그녀는 대구집이 그립다.
넌픽션에 왔습니다. 오버듀 플레이어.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저 이거 사고 싶었어요.
이거?
10% 하네요.
저는 유경씨의 옷걸이입니다.
내가 입고 온 거에 비해서 따뜻해서 못 벗겠어.
잘 어울려.
너무 따뜻해.
잘 어울리세요.
솔직히 내 거 아니야 지금?
언니 가봐. 예쁠 것 같은데. 멋있어! 멋있어! 매장 넓다.
저거 찍.
저거 찍을까? 맛있으세요? 만족스러우세요?
네. 와, 미쳤다.
정유경 씨 강의
이렇게 짜면. 난 여기 헤어라인 볼 때 개쾌감 오거든? 자, 어때?
이거 맞아?
이 헤어스타일이어야 돼. 이 라인이어야 돼.
이거 맞아요?
응, 가만히 있어. 됐다.
이거, 오! 오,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
내가 그랬잖아. 니 두상 미쳤다. <gasps> 부러워요. 언니 예뻐요.
나 이렇게 하면 진짜, 진짜 예쁜 것 같다.
그니까.
아, 너 왜 이렇게 애 같지?
좀 그렇긴 해. 어, 내가 계속 어려 보인다 했잖아.
근데 머리를 이렇게 하니까 더 애 같아.
아, 엄마가 묶어준 거 같아?
재롱잔치 하는 애 같아.
좀 곤란하네, 그거는.
약간 재롱잔치 발레하기 전에 엄마가 머리 묶어주는
나도 여기에 슬릭 원하는데 쫙 하고 내 혼자 쾌감 지려. 네가 자주 쓰는 얼굴 쪽으로 잔머리가 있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어.
정유경 씨의 머리 강의. 끝. 끝. 아, 추워. 와, 예쁘다. 예뻐. 연말이야.
맛있겠다. 너가 별로 안 먹어봤다 해서 기대돼. 멕시코 음식. 난 타코 진짜 좋아하거든.
많이 안 먹어봤어. 요즘 사람들이 타코를 많이 먹더라.
넌 언제 사람이야?
나 감튀 진짜 오랜만에 먹어. 오실 때마다 너무 무서워. 나가라고 할까 봐.
왜? 아, 시간 다 됐다고?
아, 시간 다 됐다고 나가라고 할까 봐.
내 번호 노출.
깜짝 놀랐어.
<laughs> 원래.
다시 뱉어내?
야, 뱉어내라 그랬다고 진짜 바닥에 던지냐.
토했어 그냥. 보자.
이런 싸가지 없는 기계가. 이거 그거 아니야?
오!
SES?
나 이 사진이 마음에 들어. 아 근데 진짜 취업 사진 찍으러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지금 바로 승무원 사진 찍을 수 있어.
안녕하십니까.
취업 사진이 아니야.
너무 밝아. 눈 아파. 가장. 아 힘들어.
내 손을 잡아.
아 힘들어.
우리 진이 죽네. <coughs> 나도 죽을 듯.
누가 그렇게 빨리 가?
야, 나 되게 빠르지? 아, 이거 일정한 속도를 유지해야 빨리 올라가거든? 중간에 멈추면 더 힘들거든?
숨도 안 쉬고 가.
그래서 내 꿀팁은 보폭을 최대한 벌리지 마. 한 계단을 오를 수 있을 만큼만 다리를 올려야 돼. 남들이 내 상체만 봤을 때는 거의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있는 줄 알 거야. 그런 느낌으로.
그게 안 돼.
그러니까
봐, 가봐.
이렇게 가야 돼, 알겠지? 계단 들고 왔더니 또 계단이었어. 나 숨 넘어갈 것 같아. 아, 여기 아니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올라.
아, 나도 반겨줘.
그니까. 아니, 너 반겨주는 게 너무 귀엽다.
그러게. 나를 반겨주다니.
갑자기 치킨 냄새 맡아. 아까 직권 다 틀리고.
개웃긴다, 얘.
어이 상실.
우리 반기는 그냥 치킨 반기는 거였어.
와, 뭐 이런 애가 있어.
<laughs> 우와.
두 발로 걷겠다, 야. 저 있으면.
쟤는 이 와중에 저렇게 핫하. <laughs> 아, 이거 써도 돼?
모자이크 처리해. 좀 이상한데? 야한데?
미안한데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아.
순식간에 현우됨.
대체 내가 어디서 야함을 느껴야 돼?
맞아?
움직이는 장난에도 입맞춤에
내 침대가 돼서? 아, 가사가 좀 그렇다.
하루만 너의 고양이가 되고 싶.
하루.
너 그렇게 언니 놀리는 거 아니야.
아, 빨리 자. 지각한다.
침대 생각하니까 너 진짜 생각나니까.
저는 이제 나갈 건데요. 언니한테 선물로 드립백을 주고 갈 예정입니다. 언니의 퇴근 선물? 그리고 내가 숙박해가지고 귀찮았을 텐데 너무너무 고맙고. 아, 말을 왜 이렇게 못해. 근데 편지도 써놓고 가고 싶은데 그 종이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뒤에다 쓰고 있는 중. 괜찮겠지? 이제 진짜 간다. 안녕. 강릉에서 만나요. 로이야, 이제 언니 갈게. 잘 지내야 돼. 알겠지? 우리 또 보자. 안녕. 언니 이제 간다.
잠시만요. 거기 계세요?
네.
거기 계세요?
네.
거기 계세요?
네. 이 집 BGM 좋네.
거기 계세요?
네.
아, 나이가 왜 이렇게 많아?
강릉에 왔습니다. In my heart, in my soul, ooh, baby. 언제까지 해야 돼요? 다 들키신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진이의 생일 축 영수증 좀 뗄게. 합니다. 손 빌어주세요.
소원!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손 비셨어요?
네.
어서 오십시오, 강주님. 들어오세요.
이즈니 버터네.
와, 입 다물고 있다가 <laughs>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맛있겠네. 연규가 만들어줬다. 밥 먹자, 연규야.
해봐. 회 먹으러 갈래?
그래?
너 뭐 대게 이런 거 먹을래? 뭐 먹고 싶어? 대게 좋아해?
어, 나 되게 좋아해.
승준이한테 대게 먹으러 가자 그럴까? 나 새벽 5시에 승준이 도시락 싸고 이렇게 혼자 아침 먹고 자. 그리고 한 3시쯤에 일어나. 아, 너 너무 쓰레기처럼 사는 것 같아, 진이야. 너 이제 뭐해? 여기 살다 가면 안 돼? <laughs> 진짜. 내가 잘해줄게.
어머!
뜨겁게. 어떡해? 뱉어. 뱉어.
응.
맛은 어때?
맛있어.
거짓말이지.
진짜. 너무 뜨거워 근데. 너 불어 먹어?
알았다. 근데 난 뜨거운 거 잘 먹어. 아, 뜨거워.
<laughs> 뜨겁다고 했지?
근데 너는 앞머리는 안 내려?
앞머리? 너 자주 내리는데?
귀여울 것 같은데. 아, 맞네. 내린 적 있네. 미안해.
관심 좀 줄래?
거기 가면은 근데 막 팬들 캐스팅하고 그러던데 왜 캐스팅을 안 당했어?
그러게.
<laughs> 이러고 있네.
연교가 차려준 집밥.
집밥 김 선생. 아, 신 선생.
엄마가 다 해줬지만 조리는 신영교가 했다.
야, 이 스팸은 내가 넣었어. 미안해.
뭐지 이거? 계란 껍질인가 봐.
미안해. 계란 후라이도 내가 했어.
<laughs>
계란 후라이 한 지 얼마 안 됐어.
깜짝 놀랐네. 모래 씹는 줄 알았네. <laughs>
12월 20일에 이사 왔으니까 계란 후라이 한 지 약 3주쯤 되었습니다.
3주 동안 계란 후라이도 마스터하지 못한 거야?
미안해. 돈가스 먹어봐. 그건 우리 엄마가 했어.
어머니가 만들고 연교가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돈가스.
응. 오일도 내가 뿌렸어.
<laughs> 먹어보겠다. 돈가스 직접 만든 사람 처음 봐.
우리 엄마는 좀 이런 거 치킨도 집에서 튀겨주고.
대박.
어때? 괜춘?
응. 근데 약간 진짜 집 돈가스. 연구의 어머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먹었습니다.
응, 진이야 맛있게 먹어. 걷다가
다급하게 계획을 짠 신영규 씨.
아, 깨우라고 했는데 분명히.
참나.
옥수수 푸딩 카페에 가서 옥수수를 먹고 바다 구경을 하고 시내 쪽으로 와서 감자 아이스크림을 먹고 감자 유원지에 가서 식사를 하고 저녁 식사 마치겠습니다.
구황작물 데이입니다.
포항작물제입니다. 강원도에 왔으니까.
후식은 딸기 왕자의 딸기! 이거는 신영교가 부러뜨린 신영교의 안경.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귀엽지? 여기 들어줄까?
아, 이렇게?
내가 한번 먹여줄게. 감자 아이스크림이지? 먹어봐.
먹어보겠습니다. 두부맛!
뭐가 더 맛있어?
둘 다 맛있는데? 다른 맛으로 맛있어.
Good!
맛있겠다.
부지런히 먹어보자.
천천히 먹어도 될까?
그럼.
너 지금 완전 만족스러울 거야.
보여줘.
진짜. 너무 예뻐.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아까 먹은 우유가 싹 내려가네?
어, 그러게. 저번보다 맛있지?
나는 이런 맛을 원했어.
어, 다행이다.
난 그런 걸쭉한 것보다 약간 이런, 뭔지 알지?
응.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그거 맛있어.
좋아하잖아.
너 이거 좋아해? 나 여기가 제일 맛있어. 이거 사 먹어본 데 중에.
헐, 너무 예쁜데?
당장 프사 바꿀래.
야, 너무 예뻐. 말로 해봐봐. 대답해봐봐. 싫어?
걔가 말을 어떻게 해.
좋아? 좋으면 야옹, 싫으면 야옹 야옹. 내 말 알아듣지? 너 똑똑하지? 야옹, 싫으면은 야옹 해봐. 좋아? 오, 좋다고?
오, 좋대.
역시 똑똑 고양이. 그렇지, 그렇지.
어, 손길이 나쁘지 않은데? 아, 이 집 잘하네.
25만 원입니다.
비싸다, 수수야, 가자.
안 가요. 5만 원 추가십니다. <laughs> 우리 잘 나왔지요? 근데 지금은 저 얼굴이 아니, 이 얼굴이 아닙니다. 그래서 못 보여줍니다. 잘 돼가? 포토샵? 너만 너무 예쁘면 좀 곤란해?
알겠어.
적당히 예쁘게 해. 나도 이마가 좀 비었으면 좀 채워주고.
맛있지?
맛있네. 채워줄게.
근데 이 딸기 먹다 이 딸기 먹으니까 맛없다.
그러니까. 이게 그래.
귤에 붙어있는 한 거 이름은 귤락입니다.
너 이름은 귤락입니다.
이런 텐션이 또 맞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린 바로 해줄 수 있는데.
하루 종일 휴대폰만 보고 있으니까 이런 밈을 다 알아. <laughs> 이거 근데 요아정이야?
응.
나는 요거트 월드를 많이 먹어.
요거트 월드 맛있어?
응. 그리고 거기 저당이 있어.
음.
아, 배야 불러.
고작 그거 먹고.
짬순을 먹으러 왔도다. 맛있으세요? 맛있으시냐고요? 밥 먹다 말고 과자 먹는 연교씨. <laughs> 킹받아. <laughs> 저기 가서 저렇게 앉아있는 거 봐. 안녕하세요. 이거 되게 산호초 같지 않아?
응. 그니까 산호초 맞지 않아?
맞는 거.
인센스 스틱이래. 대박.
어, 산호초 맞네.
노래가 너무 귀여워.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이 중에 뭐 먹을래?
호지차 할래, 그러면?
호지차? 그래.
제가 뭐 샀냐면요. 땡. 안 뜯어지네.
야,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제가 이거에 반해가지고 왔거든요?
얘가 예쁘네.
그치? 아, 뒤도 예뻐. 어, 미쳤다.
이거 어때?
아, 그럼 여기다 해줘. 하울 끝! 감동적이게 써줘야 돼.
응,
알겠지? 눈물 나게 써줘.
응. 안 울잖아, 너. 응.
뭐야 이게? 뭐야 이게? 호지차 좋아해?
응.
난 좋아하거든.
나는 밀크틴 다 좋아해.
아, 진짜? 맛있겠는데? 그게 옥수수야?
응.
뭐야? 이만큼 뿌린다고?
먹어봐.
<laughs>
<laughs> 조금씩 뿌려 먹으면 맛있길래.
야, 나 그지인데? 그지잖아. 이거 그지꼴이잖아.
여행객 같아.
옥수수 맛.
음, 맛있네.
달달한 웨이팅이 빨리 끝나.
어, 거짓네?
말했잖아. 그지꼴이라고.
빨리 먹고 나가는 길에 뭐 하나 더 드릴까?
그래 볼까?
아니야, 너무 추워.
이겨내, 이겨내, 견뎌내.
아, 빙수 먹어야지.
왜 저래?
너무 추워.
왜 저래?
아, 너무 추워. 아, 너무 추워.
야, 네가 집 나온 사람 같아.
너무 추워.
푸딩을 사러 왔습니다. 푸딩. 사람이 많은데?
야, 뭐 들었냐, 이거.
<laughs> 왜 화내?
화 안 냈어. 씌워줄 거면 제대로 씌워주고 가지.
귀엽다, 이거.
이게 귀엽지 않니?
감자 키링?
응.
귀엽네.
사줄까?
돈 쓰지 마. 뭐 굳이.
마지막인데?
뭐야?
야. 아니, 지브리에 나오는
은규야, 잘 지내?
내가 2월에 갈게.
거짓말.
야, 이거 왜 이러냐?
아, 그니까. 내가 할게.
네 손 타면은 뭐 돼?
어, 됐다.
어? 주인은 남다르고.
나야. 안녕. 잘 가.
내릴 때에는 각별히 객실이나 화장실 출입문에 끼어 다치지 않도록 조심. 보호자께서는.